여기는 경기도 오산 오색시장. 저희 채널에서도 자주 소개했던 곳인데요. 뭔가 샘이 들렸거나 반전의 분위기에서 자주 언급됐던 곳. 제 말이 뻥이라면 그건 완전 경기도 오산입니다. 오색시장에서 맛있고 오래되고 흥을 담당하고 있다는 식당, 대흥식당을 찾아왔습니다. 오십 년도 훌쩍 넘은 돼지국밥 전문점인데요. 본관 맞은편엔 별관도 있었고요. 저희는 별관으로 안내받았습니다. 시원했습니다. 메뉴판인데요. 편육, 수육, 국밥, 오로지 돼지머리로 승부하는 곳이었습니다. 저희는 국밥 두 개 주문했습니다. 당연히 생명수도 한 병 부탁드렸고요. 주문과 동시에 빛의 속도로 반찬 나왔습니다. 깍두기, 김치, 새우젓, 쌈장, 마늘, 고추, 양파가 없어서 살짝 아쉬웠습니다. 국밥은 토렴 방식이었습니다.
아, 이게 토렴으로 해주시는구나. 이렇게. 와. 음.
밥을 밑에 깔고 그 위에 고기, 그 다음에 육수, 파도 듬뿍 얹어서 뚝배기에 육수를 넣었다 덜었다 하기를 수차례.
야,
쉬워 보여도 많은 노하우가 필요하답니다.
맛있겠다.
보기만 해도 든든하고 해장되는 느낌. 대흥! 재빨리 자리에 앉아 국밥 받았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사한 돼지국밥 한 상입니다.
여자 거, 남자 거.
지금도 남녀 구분이 있었던 국밥. 남성용이 양이 더 많았는데요. 대신에 내용물이 달랐습니다. 여성용은 살코기 위주, 남성용은 비계 위주였습니다. 저희는 처음 왔기 때문에 잘 몰라서 주시는 대로 그냥 먹었는데 혹시나 방문하실 분들은 주문할 때 미리 말씀드리면 부위별로 주시는 듯 했습니다. 여하튼 국물 먼저.
오, 깔끔하다.
국물이 묵직해 보이는데 마나님 말 믿고 저도 한술.
정말 묵직하지 않고 잡내 없이 깔끔한 맛이었습니다. 매콤쟁이 저희 부부는 청양고추도 팍팍 넣어줬고요. 다대기도 듬뿍, 후추도 솔솔솔, 새우젓도 양껏 넣어줬습니다. 자, 이제 휘리릭 저어서 한술 떠먹어볼까요?
오, 섞으니까 더 맛있다.
아, 맛있겠다. 아, 음, 아,
아, 여기 새우젓이 맛있어.
음, 음. 짠, 짠.
앞접시 주셨네.
그래도 땡. <laughs>
밥이나 말아먹어. 뭔 피자가 그렇게 나와.
오케이. 자, 마지막은 섞어갖고. 남성용의 비계가 좀 많았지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 완뚝했습니다.
나가서 먹어도
음.
너 얘들도 많이 먹어. 그나마 우리보다 더 잘 먹는데도 불구하고.
월요일은 쉽니다. 사계절 사랑받는 한국인의 소울푸드 돼지국밥. 경기도 오산 오색시장의 터줏대감 대흥식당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